얼마 전에 윗집으로 인한 누수 피해 손해배상청구 소송에서 승소 판결을 받았는데요. 누수로 인한 건물 피해 부분에 관한 마감재 재시공 비용뿐만 아니라 누수 피해로 거주조차 하지 못할 상황이어서 잠시 다른 곳에서 월세를 지급하며 살았던 월세 비용과 그리고 위자료까지 이제 받을 수 있었죠. 이번 시간에 윗집으로 인한 누수로 인해 피해가 발생했을 때 손해배상청구로 어느 정도의 배상을 받을 수 있을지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삼연 변호사입니다. 예전 영상에서 건물을 매수했는데 누수 등으로 인한 하자가 있을 경우에 민법상 하자담보 책임을 근거로 해서 매도인에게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다라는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처럼 건물을 매수할 당시에 하자가 있었기 때문에 건물을 판 사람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것 외에 건물을 매수했을 때는 문제가 없었는데 살아가면서 누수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최근 담당한 사건이 정확히 그런 사안이었는데요. 건축된 지 꽤 오래된 건물이었는데 방과 거실, 화장실 등 건물 전체 천장이 누수로 인해서 벽지가 찢어지고 곰팡이가 가득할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었죠. 특히 몇 년 전에 이러한 누수가 윗집 배관시설 때문이다라는 판결을 받은 적이 있어서 윗집에서 이에 대한 보수공사를 할 필요가 있었는데 건물이 노후되었기 때문에 자신이 소유한 전용 부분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옥상 등의 공용 부분으로 인해 누수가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나에게 책임이 없다라고 주장하면서 결국 의뢰인은 집에서 나와서 다른 곳에서 월세를 지급하며 살면서 재개 사건을 의뢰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사건들이 참 어렵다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이에 대한 법리를 적용하는 것은 다른 사건과 다를 것이 없는데 의료소송이나 건물 하자 소송 등과 같이 전문가에게 감정을 의뢰해서 감정 결과에 따라 판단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이런 소송은 제가 관여할 수 없는 부분으로 인해 좋지 않은 결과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힘든 소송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사건에서는 과연 감정 결과에 따라 윗집 건물 전용 부분의 문제로 인해 누수가 발생했다라는 것을 확인받을 수 있을지, 기존에 누수 문제로 손해배상을 받은 적이 있는데 이번에 또다시 청구하는 것이 기판력에 저촉되는 것은 아닌지, 누수 하자로 인한 손해에 집을 나가서 월세를 지급했던 손해까지 포함될 수 있는지, 위자료는 얼마나 인정될 수 있는지 논점이 꽤 많은 사안이었는데요. 감정 과정에서 꽤 법리적인 다툼까지 있기는 했지만 다행히 감정 결과가 건물의 공용 부분이 아니라 윗집 건물로 인한 누수가 맞다라는 결과가 나와서 누수로 인한 피해 회복을 위한 마감재 재시공 비용을 모두 배상받을 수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감정 금액이 적게 나와서 600여만 원을 마감재 재시공 비용으로 받게 되었는데, 그뿐만 아니라 집에서 살지 못하고 월세를 지급하며 살았던 비용과 위자료 100만 원까지 포함해서 1000만 원가량의 금액을 손해배상으로 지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건물에 누수가 있을 경우에 윗집으로 인한 누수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쉽지 않은데요. 만약 이 사건과 같이 윗집의 배관시설 때문에 아랫집에서 누수가 발생한 것이 확인이 된다면 민법 제758조에서 공작물의 설치 또는 보존의 하자로 인하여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때에는 공작물 점유자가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근거해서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누수의 원인이 확인되지 않거나 윗집 단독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누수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윗집 소유 건물의 보존의 하자로 발생한 것이다 라고 단정짓고 소를 제기한다면 결과가 좋지 않을 수 있다라는 점을 유의해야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층간소음과 관련된 영상을 올리면서 법으로 해결되지 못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당사자들 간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서로 협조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누수 문제의 경우에도 윗집 건물의 보존의 하자로 인해 발생한 것인지 판단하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당사자 간에 원만하게 대화를 해서 재판까지 가기 전에 누수 하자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검사를 요즘 많이 진행을 하더라고요. 업체를 통해서 누수 하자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파악을 해본 뒤에 함께 그 하자를 보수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제가 담당한 사건에서 윗집 상대방이 무조건 자신의 책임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대화를 거부했기 때문에 결국 재판까지 가게 되었는데요. 손해배상으로 1,000만 원가량의 금액뿐만 아니라 패소했기 때문에 변호사 비용과 감정료까지 지급하는 결과가 발생을 했죠. 이 사건에서는 감정료가 600만 원이 넘는 금액이 나왔는데요. 감정료가 꽤 금액이 높고 패소했을 경우에는 감정료 전부를 지급해야 하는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재판까지 가지 않고 원만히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찾는 것이 서로 간에 도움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다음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하게 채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